안녕하세요. 다이어트학교 트레이너 최재원입니다. 오늘은 이 푸쉬업 바를 이용해가지고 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 처음 배워볼 부위는 이제 체스트, 이제 가슴인데요. 그립을 이제 좀 넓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푸쉬업 바를 잡으시고 다리를 곧게 펴주시고 허리가 이렇게 꺾이지 않게 엉덩이 딱 잡으시고 손목도 이렇게 꺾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살짝 이렇게 펴줘서 어깨를 쭉 내려와서 그대로. 가슴에서도 위쪽 가슴, 자, 인클라인 부분 이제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포인트는 엉덩이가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예, 멸치들한테 이제 가장 필요한 이제 동작인데요. 가슴의 이제 전체적인 모양이나 가운데 쪽을 이제 만들 수 있는 동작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올라올 때 가슴 더 이렇게 쭉 짜는 느낌으로 자, 한번 해볼게요.